우울해도 돼, 다 괜찮아질 거야. 슬퍼해도 돼, 다 지나갈 거니까. 말해줘도 돼, 너의 비밀 같은 것. 내가 다시는 안 아프게 해줄게. 너가 아픈 것 다 이해할 거야. 너가 슬프면 내가 달려갈게. 네 마음에 어떤 상처 있어도 내가 마음 먹고 낫게 할 거야. 우울하면 내게 달려와. 슬퍼지면 내게 달려와. 우울하면 내게 달려와. 다 새까맣게 까먹을 수 있게 해줄게. 아파해도 돼, 금방 나아질 거야. 쉬어가도 돼, 너무 달려왔잖아. 원망해도 돼, 내게 상처 준 것들. 내가 다시는 혼자 두지 않을게. 너가 아픈 것 다 알아줄 거야. 말 안 해도 내가 알아채줄게. 내게 날카로운 가시대도 내가 마음 열어 사랑할 거야. 우울하면 내게 달려와. 슬퍼지면 내게 달려와. 우울하면 내게 달려와. 다 새까맣게 까먹을 수 있게 해줄게. 다 새까맣게 잊고 살아가게 해줄게.
어, 현재 항상 편지 고맙고 이런 걸로 힘 잘 되니까 항상 고맙다. 어, 현지 안녕. 일단 이렇게 선물, 좋은 선물 마지막으로 챙겨줘서 너무 고마워. 항상 고마워. 고마워 항상.